이제 자신이 믿음의 반석에 섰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 일곱째는 간음입니다. 이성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거나 생각으로 범하는 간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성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습니다. 아, 저 여자를 내가 사귀어야겠다, 뭐 유혹해야겠다, 미혹해야겠다, 저 여자를 미혹해서 어떻게 해야겠다. 다 음욕이죠. 또 생각으로 범하는 간음, 품거나 또는 생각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음욕을 품거나 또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다 간음입니다. 이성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거나 생각으로 범하는 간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호색, 음란, 음행, 더러운 것 등 간음과 관련된 죄들을 엄히 경계합니다. 육체일, 즉 구원받지 못할 죄로 엄히 경계하고 있고 구약도 마찬가지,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물론이고 믿음의 반석에 서기 위해서도 우선적으로 버려야 할 것이 바로 간음이지요. 이건 반드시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뭐 세상 없어도 안 버리고는 영으로 못 들어가요. 이건 죄 중에 큰 죄로 들어가요. 큰 죄로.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에 많이 경계하고 있어요. 한두 번 기록한 게 아니에요. 믿음의 반석이라면 이런 간음의 마음은 당연히 근본 뿌리까지 빼내어 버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1단계나 2단계, 세상에서 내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간음이 있었고 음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진리를 듣고 이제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믿음의 1단계에서 버려나가고, 그래서 육체를 버리고, 믿음의 2단계에서는 육체를 완전히 버리고 믿음의 3단계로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그 믿음의 3단계에서는 생각으로 짓는, 마음이나 생각으로 짓는 간음, 이거 빼내는 것이 믿음의 3단계라 이 말이에요.
믿음 3단계에서는 그걸 놓고 집중적으로 놓고 제일 빼내기 어려운 큰 뿌리, 이걸 가장 우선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일 큰 뿌리. 사람마다 큰 뿌리가 있어요. 지금 말하는 쪽 이런 것들이 다 큰 뿌리에 들어가요. 이 중에서도 또 빼내기 어려운 큰 뿌리들 있잖아요. 이건 집중 공략을 해서 빼내야 되는, 금식을 하든 뭐 작정기도를 해서 빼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마음이 선하면 금방 빼내요. 마음이 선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죄니까. 근데 선하지 않으면 빼내는 게 오래 걸리지만 여하튼 빼내야 되거든요. 그 믿음의 1단계, 2단계는 해도 그렇게 해서 믿음의 3단계 이제 행함으로 짓는 이런 게 없어졌으니까 믿음의 3단계죠. 그럼 믿음의 3단계에서는 생각으로 오는 간음이든 마음에서 생각 오는 간음기를 빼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믿음의 3단계에서 반석에 들어가는 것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걸 얼른 못 빼내니까. 그러지만 여하튼 빼내야 돼요. 빼내서 반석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이제 영을 향해서 가는 거죠. 그런 거 빼내고 반석에 들어오면 차라리 쉬워요. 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